처음에는 월급으로 살기 좀 부족하고 힘드니까 조금이나마 아껴보자 하고 부업을 시작했는데 이게 조금 쌓이고 쌓이고 커지다 보니까 결국에 월급을 넘어서는 수익이 됐어요.
그러면 지금 직장 다니시면서 퇴근 후랑 주말 이용해가지고 부업으로 수익을 지금 얼마 정도 내고 계신 거예요?
매번 다르기는 하지만 평균적으로는 300만 원 정도 벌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부업이라는 게 한 가지로 그렇게 버시는 거예요? 아니면 여러 가지 부업들을 통해서 들어오는 게 300 정도인 거예요?
한 가지는 아니고요. 제가 이렇게 세보니까 조금 작은 것들까지 포함하면 7가지 정도 되더라고요.
그럼 그 7가지 중에서 자동으로 막 들어올 수 있는 수익도 있는 거예요? 아니면 그냥 뭐 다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완전히 패시브 인컴인 것도 있고 약간은 일을 해야지 들어오는 수익도 있어요.
그럼 첫 번째로 벌고 계시는 그 부수입이 어떤 거예요?
카카오뷰입니다.
카카오뷰요?
네.
카카오뷰라는 게 뭐죠?
이제 카카오톡 메신저 어플을 다들 쓰실 텐데요. 그 어플 안에 들어가면 제일 가운데에 어떤 버튼을 누르면 카카오뷰라고 떠지는 창들이 있어요. 그 창들이 다 본인이 창작한 컨텐츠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이제 기사 링크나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창작했던 컨텐츠를 본인이 주제만 선택을 해서 불러와서 링크로 공유하는 그런 서비스입니다.
그러면 그림이나 영상 같은 거 만들지 않고 남이 했던 것들을 같은 주제를 놓고 이렇게 curation을 다 해버리면 그거를 어떤 사람들이 그 봤을 때 광고도 클릭하게 되면 나한테 수익 들어오는 그거 구조인 거예요?
맞아요.
그러면 이제 그걸 통해 가지고 수익이 계속 들어오고 계시는 거예요?
예, 제가 그 카카오뷰가 초창기에 처음 생겼을 때 되게 잘 번다는 소식을 들었던 거예요.
음.
그래서 나도 해볼까 하고 하루에 1시간씩 딱 투자를 하자 하고 이제 정해놓고 출근을 할 때 그때 기차 안에서 했었어요.
어.
카카오뷰를. 그래서 3개월 동안 한 280개 정도 콘텐츠를 이제 발행을 했었어요.
어.
근데 막상 수익이 많지는 않았어요. 10,000원 이내로 계속 들어오더라고요. 이게 안 되는 거구나. 일한 거에 비해서 좀 적네 수익이 하고 딱 그만뒀어요.
음.
1월부터 3월까지만 하고 3월 이후로 아예 안 했습니다. 근데 지금까지도 계속 매달 10,000원 이하로 6,000원, 7,000원 매달 들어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엔 아무것도 안 해도 들어오는 수익이 됐어요, 이제는.
그러니까 처음에 엄청 막 세팅을 이렇게 해가지고 생각보다 돈이 안 들어오네라고 해서 방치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이후로 지금도 계속 이제 10,000원 내의 수익은 계속 들어온다고요.
네. 그래서 이건 이제 들어온 수익이 될 수는 있지만 많은 금액은 아니다. 왜냐면 내가 창작한 콘텐츠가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한계는 있다라고 그냥 그 정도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걸로 수익을 극대화시키려면 진짜 박리다매로 노가다로 엄청나게 많이 해야 되는 거네요.
요령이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지금 이제 한 280개 정도 했을 때 매달 10,000원 정도 아무것도 아니고 들어오는 수익이 된 거니까. 그러면 이제 두 번째로 또 부수입으로 들어오는 거는 어떤 거예요?
이제 카카오뷰랑 연동이 된 티스토리 블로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주제를 카카오뷰랑 티스토리랑 같이 갔어요.
그래서 제 티스토리 블로그에 올린 컨텐츠를 카카오뷰로 저는 싸줬습니다. 그래서 카카오뷰를 보는 사람들이 가끔 제 티스토리 글을 눌렀을 때 들어오는 사용자가 있지 않겠나 싶어서 같이 갔고요. 이 티스토리도 그 카카오뷰를 할 때 한창 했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3월 이후로 거의 하지 않고 방치하고 있고요. 가끔가다 생각날 때 가끔씩 들어가서 일상글 정도 써주는데 그 티스토리에서도 수익이 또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10,000원 이상.
티스토리에서 근데 들어오는 수익은 어떤 원리로 수익이 들어오는 거예요?
대부분은 구글 애드센스가 있고 다음에서 주는 애드핏이라는 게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 컨텐츠를 보다가 광고가 중간에 나오는 걸 클릭했을 때 나오는 수익입니다.
그러면 카카오뷰랑 티스토리는 방치하고 있는데도 계속 매달 돈을 주는 거네요.
티스토리는 정말 수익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못했어요. 왜냐면 글이 50개가 안 되기 때문에. 그것도 잠깐 3월까지 했을 때뿐이었고, 그런데 어느 날 들어가 봤더니 방문자 수가 100명이 계속 넘어 있는 거예요, 평균적으로. 그래서 이거 그러면 애드센스 한번 신청을 해볼까 하고 신청을 했더니 한 며칠 기다리니까 바로 됐습니다. 이제 정말 크게 생각하지 않았던 수익인데도 수익이 되어 돌아온 거죠.
그러면 어쨌든 지금 카카오뷰나 티스토리나 둘 다 시간을 한정된 시간 동안에 이제 하시다 보니까 지금 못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네, 근데도 수익이 계속 들어오는데 만약에 퇴근 후 시간과 주말 시간이 조금 더 여유로우신 분들이라면 거기에 시간을 좀 썼을 때 수익이 좀 더 올라갈 수 있다는 가능성은 다 보신 거네요.
맞아요. 이제 카카오뷰는 솔직히 말하면 좀 덜 들어올 것 같다는 생각이고요, 개인적으로는. 근데 티스토리는 진짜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제 주제를 잘 잡아서 한 가지로 파고들어서 그거를 이제 원하는 사람들이 진짜 알게 모르게 구독을 하고 가시고요. 그 하나를 콘텐츠를 읽다가 다른 콘텐츠도 계속 읽으면서 티스토리에서 계속 체류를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콘텐츠를 만들어 놓았을 때 그거 하나가 알아서 돈을 벌어다 주니까 처음에만 조금 돈이 안 나오더라도 이걸 일하는 거라고 생각하지 말고 내가 좋아하는 걸 공유한다고 생각하고 약간의 고생만 하면 분명히 돈으로 들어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구글 애드센스랑 카카오의 이제 광고를 티스토리랑 결합했을 때는 수익이 괜찮게 나온다.
결합을 했을 때 더 커집니다. 왜냐면 카카오뷰에 들어왔다가 제 티스토리 블로그로 들어오게 되니까.
그러면 그 세 번째 지금 부수입은 어떤 걸로 하고 계신 거예요?
세 번째는 쿠팡 파트너스입니다.
쿠팡 파트너스는 어떻게 또 돈 들어온 거예요?
쿠팡 파트너스는 링크를 공유하게 되면 그 링크를 타고 들어갔던 사람이 그 물건이 나와 있는 그 링크뿐만 아니라 어떤 물건을 구매하던지 간에 그 수익의 일정 퍼센테이지 이상을 저에게 수익금으로 주는 제휴 마케팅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런 거네요. 그러니까 은똘님이 이제 쿠팡 파트너스 링크를 생성해가지고 있는데 이 링크를 어딘가에다가 이제 딱 올렸을 때 이 사람이 이 링크를 타고 쿠팡에 들어갔어.
네.
그래서 아무 물건이나 구매를 하면 꼭 그 물건이 아니더라도 그럼 그 물건에 해당하는 금액의 몇 퍼센트를 수익으로 얻는다, 그거네요.
네.
그럼 그런다고 했을 때 지금도 지속적으로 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니면 한때 열심히 했던 거예요?
한 번도 열심히 한 적이 없습니다, 이거는.
아, 그래요?
네.
아, 근데도 지금까지 계속 수익이 잘 들어오고 계신 거예요?
이게 한 달에 한 10,000원대에서 2만 원 사이로 지속적으로 들어오다가 가끔 잘 되는 달이 있어요. 어느 날 누군가가 뭔가 물건을 많이 샀을 때, 그럴 때는 한 40만 원, 20만 원대로 들어오기도 합니다.
아, 그러면 그 쿠팡 파트너스에 시간을 많이 썼었어요?
전혀 거의 쓰지 않았습니다. <laughs> 어떻게 했냐면 제 블로그에 모바일 블로그로 들어가면 링크를 아무거나 달 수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다가 그 링크를 달았습니다. 그리고 정말 처음에 쿠팡 파트너스를 시작했을 때 그것도 이제 쿠팡 파트너스가 생겼다, 이런 게 있다라는 말을 듣고 이게 돈이 되나 하고 궁금해서 제가 진짜 쿠팡에서 산 물건을 리뷰를 하고 그 밑에다가 링크를 몇 개 달았어요. 정말 저는 쿠팡 파트너스 쓴 게 거의 그게 다예요.
아, 그러면 블로그 포스팅, 내가 직접 내 내돈내산으로 샀던 물건들에 대한 포스팅 밑에 파트너스 링크 단 거 몇 가지, 그 다음에 이제 모바일 블로그에서 링크를 단 거, 그 정도만 했는데도 불구하고 매달 돈들이 계속 몇만 원씩 들어오고 있었던 거고, 간혹가다가 터지는 달에 20만 원, 40만 원씩도 들어왔다.
네.
아, 그게 되는 거네.
정말 신기하죠?
그 모바일 블로그에 그럼 링크는 어디 쪽에 다는 거예요?
모바일에 네이버 블로그를 하고 있거든요. 접속을 하시면 바로 밑에 들어가면 프로필 아래에 이렇게 저의 다른 링크들 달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그냥 접속해서 유튜브 링크, 인스타 링크 이런 식으로 SNS 링크는 다 어떻게 다는지 써 있어요. 근데 맨 밑에 기타 링크라고 하나 더 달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쿠팡 파트너스 링크를 달았습니다.
그러니까 순위를 매기면 카카오뷰보다는 쿠팡 파트너스가 나은 거네요.
그래서 너무 괜찮아서 최근에는 그 쿠팡 파트너스에 대한 이야기를 네이버 블로그에 썼어요. 그래서 이런 제휴 마케팅이 있으니 네이버 블로그나 어떤 SNS를 하시는 분들은 쿠팡 파트너스를 꼭 시작하셔서 한번 수익을 내보시라. 그런데 이제 수익을 내기 전에 가입을 하실 때 제 코드를 입력해서 가입을 하시면 첫 한 달 동안에는 1% 추가 커미션이 있다라고 이제 명시를 했는데, 그거를 하고 한 달 만에 200명 정도가 가입을 하신 거예요. 제 코드를 써서. 그래서 추가적으로 그 수익이 저한테도 들어오거든요. 1%가. 그래서 그걸 쓰니까 더 수익이 더 많이 들어왔습니다.
아,
그분들이 판매하는 그 실적의 1%가 저에게 들어옵니다.
그 네 번째는 그럼 어떤 걸로 지금 부수입도 얻고 계신 거예요?
이제 제가 최근에 시작을 했는데 그건 바로 크몽 전자책입니다.
그럼 퇴근 시간이랑 주말 이용해가지고 그냥 뭐 전자책 같은 거 어떻게 쓰신 거예요?
이제 전자책이 또 돈이 된다는 이야기를 들었죠. <laughs> 네, 한 번도 해볼 마음이 없었다가 이제 제가 결혼 준비를 하면서 결혼에 관련된 문서를 하나 만들어서 그거를 한 사람이 2,000원 정도를 받고 판매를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한 장짜리 페이지도 2,000원의 가치가 있다면 한 장보다는 전자책의 페이지는 기본적으로 40페이지 정도 되니까 내가 그거를 40페이지 정도만 늘려서 쓰면 훨씬 더 가치 있는 정보가 되겠구나 싶어서 이제 한 장에서 40장 만드는 게 크게 어렵지는 않잖아요. 제가 정말 한 권의 책을 쓰는 건 아니니까. 그래서 그냥 해보자 하고 한 이틀 정도 걸려서 저는 전자책을 작성을 했습니다.
40장을 썼는데 썼을 때 주제는 어떤 걸로 쓰셨던 거예요?
이제 그때는 결혼 준비는 아니고요. 조금 더 실용성이 있는 걸 써야겠다 싶어서 구매 대행에 관한 소싱 방법에 대해서 썼습니다.
그냥 크몽에 가입해가지고 올리면 되는 거예요?
네, 거의 큰 결은 그렇고요. 정말 크몽에서 다 어떻게 어떻게 쓰라고 가이드라인을 주세요. 그래서 그것만 보고 따라해서 쓰기만 하면 됩니다.
그렇게 했을 때 하나 팔 때 나한테 수익 얼마나 나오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책을 22,000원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이제 수수료를 떼고 진짜로 입금되는 가격은 17,000원 정도입니다.
그러면 이제 다섯 번째는 어떤 또 수입처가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블로그입니다.
네이버 블로그가 지금도 돈이 돼요?
정말 돈이 됩니다. 이게 애드포스트로 되게 많이 알고 계시는데 그거 말고 네이버 블로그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럼 네이버 블로그를 통해서 수입을 낼 수 있는 방법이 어떠어떠한 게 있는 거예요?
저의 경우 가장 큰 거는 블로그 포스팅을 썼을 때 들어오는 원고료였고요. 이제 원고료를 계속해서 그 회사랑 작업을 하다가 이제 회사에서 저에게 그냥 우리 회사 블로그를 써주시지 않겠나요 하고 제안이 왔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내 블로그를 이제 하는 거는 조금 더 부담스럽고 블로그 상위 노출을 시켜야 되는 그런 책임이 있었는데 약간 회사는 원고를 원하시는 원고를 써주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책임감이 줄어들어서 쉽게 더 돈을 벌게 되었습니다.
원고가 어떤 거예요?
회사 블로그를 운영할 때 이 주제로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써주셨으면 좋겠어요 하면은 제가 리뷰 포스팅 하듯이 약간 바꿔서 그 회사의 입장에서 소개하는 식으로 이제 이런 제품이 있고요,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너무 도움이 됩니다 라고 이제 블로그 포스팅을 써드렸던 거죠.
그러니까 내가 네이버 블로그를 계속 꾸준히 운영하고 있으면 그 카테고리에 관한 회사에서 연락 와가지고 우리 회사의 블로그가 있는데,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은똘님의 개인 블로그 말고 그 회사의 블로그에 포스팅을 대신 해주면 그 포스팅을 한 대가로 돈을 받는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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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이제 처음에는 저도 이제 체험단 하는 하나의 그냥 블로거로서 이제 처음에 알게 되었다가 이제 하면서 결과가 좋고 조금 인간적으로 친해지게 된 거죠. 약간 은돌님한테 맡기고 싶습니다 이렇게 제안이 들어오게 되면서 그럼 한번 해볼까요? 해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거기서는 보통 수익을 건당으로 주는 거예요.
맞아요.
건당으로 보통 어느 정도 받나요?
페이팔로 받아서 처음에는 60으로 시작을 했다가 80으로 이제 올렸습니다.
그러면 네이버 블로그를 이용해가지고 돈 버는 거 두 번째는 뭐였어요?
두 번째는 체험단입니다.
체험단은 그 신청 어떻게 하는 거예요?
블로그 체험단이라고 네이버에 치시면 제일 먼저 뜨는 블로그 체험단들이 있어요. 그런데 접속을 해서 가입을 하고 이제 제가 잘할 수 있습니다 하고 신청을 하면은 굉장히 쉽게 됩니다. 근데 블로그 링크만 그냥 입력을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신청을 하는 것 자체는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제 블로그가 되게 주제가 방대하잖아요.
네.
그랬을 때 보통 블로그 할 때 어떤 주제로 하는 게 조금 더 체험단이나 뭐 활동하는 게 유리할까요?
가장 좋았던 주제는 이게 또 자기에게 맞는 결과 주제가 있더라고요. 이제 내가 어떤 걸 좋아하는지를 좀 생각을 해보고 그거에 맞는 글들을 일단은 몇 개 써본 뒤에 정보성 포스팅이 가장 좋습니다. 써본 뒤에 그 다음에 신청을 하면은 굉장히 잘 됩니다. 예를 들어 강아지를 키우게 되면서 강아지 체험단이 필요해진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강아지 건강 관련한 그런 체험단을 받기 위해서 심장 사상충에 대한 내용 이런 것들 정보성 포스팅으로 한번 올렸습니다. 그리고 나서가 강아지 관련된 건강식이라든지 양치질하는 치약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계속 체험단이 됐었어요. 내가 원하는 그런 분야가 있다면 먼저 글을 올리고 배경을 한번 깐 다음에 그 다음에 신청을 했었습니다.
그러면 블로그 포스팅을 할 때 이것저것 주제 막 방대하게 막 짬뽕으로 하는 것보다 한 가지 카테고리를 계속 꾸준히 올리는 게 낫겠네요.
네. 예, 정말 결은 방향성은 그렇게 한 가지로 가야지 점점 점점 그 포스팅의 질이 높아지면서 들어오는 금액대도 높아지고 나중에는 내가 그 분야에서 조금 전문적이게 된다면 좀 더 제품 플러스 이제 원고료가 시작이 되는 거죠. 이제 그래서 한 방향으로 가야 되는 게 맞아요.
그럼 체험단을 신청하게 되면 처음에는 제품만 협찬으로 주다가 나중에는 성과가 좋으면 제품 플러스 원고료까지도 주는 건가요?
네, 맞아요.
그럼 원고료는 보통 이제 얼마 정도로 예상하면 될까요?
처음 시작에는 한 3만 원에서 5만 원 사이로 시작을 했습니다. 이제 3만 원이 딱 기타 소득세를 내지 않는 마지노선이거든요. 그래서 3만 원을 주는 업체가 되게 많아요. 그리고 조금씩 잘 해가면서 이제 자기가 이만큼 받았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제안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럼 네이버 블로그 이용해가지고 돈 버는 세 번째 방법은 또 뭐예요?
세 번째는 제휴 마케팅입니다.
제휴 마케팅은 뭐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블로그에다가 리뷰처럼 글을 작성하는 거예요. 이게 좋을 수밖에 없는 이유, 이 상품을 사야 되는 이유. 그리고 이제 밑에 남기는 링크를 또 다는데 그 링크를 통해서 접속해서 누군가 구매가 일어나면 구매 금액의 일부 수익금이나 포인트가 저에게 돌아오는 거예요.
이거 뭐 쿠팡 파트너스 같은 거네요. 그러면 제휴 마케팅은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거예요?
블로그를 가지고 있고 내가 신청을 하게 된다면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제 예전에는 네이버 페이가 처음 생겼을 때 가입을 하도록 만들었었어요, 사람들에게. 그래서 친구 추천하면 5,000 페이씩 주고는 했습니다. 이제 그게 페이 포인트지만 사실은 돈이잖아요. 근데 이제 그 글을 하나 써서 20만 원이 넘게 들어갔어요. 한 두 달 동안. 그런 식으로 할 수 있는, 전환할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럼 대표적인 제휴 마케팅 사이트 어떤 데에서 가입하면 좀 이제 그렇게 쿠팡 파트너스처럼 받을 수 있을까요?
대표적으로는 알리익스프레스 affiliate가 있습니다. 이것도 쿠팡 파트너스와 마찬가지로 알리에서 파는 상품들을 이제 리뷰하고 올렸을 때 이제 그 링크 접속을 하고 나서 구입하는 그 수익금의 일부가 들어오는 방식입니다.
그러면 이제 제휴 마케팅 같은 것들을 너무 자주 하면 뭐 블로그 저품질 이런 거 안 걸려요?
이제 외부 링크 자체가 블로그에다가 넣고 다른 사람들이 유입이 이제 블로그 내에서 탈락하는 것들을 별로 블로그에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항상 자제해야 되고 조금 조심해야 되는 부분은 있지만, 그 블로그 자체를 정말 정성껏 열심히 쓰면은 그 사람들이 좋아하는 블로그 글이 돼요. 아무리 그게 제휴 마케팅 포스팅이어도. 그래서 체류 시간이 늘어나고 댓글이나 하트 공감 같은 사람들의 반응이 선순환이 일어나게 되면은 그 글 자체를 저품질이라고 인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잘 쓰면 저품질이 오지 않아요.
아, 그러면 네이버 블로그로 네 번째로 돈 들어오는 건 어떤 거예요?
이제 네이버 블로그에 꽂힌 애드포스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애드포스트는 근데 돈 별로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래도 이게 큰 노력이 없기 때문에 훨씬 블로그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애드포스트는 무조건 하셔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것도 마찬가지로 애드포스트에 누군가가 클릭했을 때 수익 들어오는 그런 구조인가요?
네, 글 아래쪽이나 중간쯤이나 이제 최적의 위치에 네이버 블로그가 알아서 광고를 세팅해 줍니다. 그래서 우연찮게 눌러서 들어가더라도 그게 제 수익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아, 그럼 보통 이제 애드포스트는 한 달에 한 얼마 정도의 수익이 계속 들어올까요?
저는 10만 원 안팎으로 들어오고 있고요. 이제 블로그를 정말 열심히 한 달에 조회수가 많이 나온 달에는 한 20만 원대까지도 나온 적이 있습니다.
아, 이게 뭐 엄청 소액도 아니네요. 나쁘지 않네. 그럼 또 네이버 블로그로 돈 들어오는 다섯 번째는 또 뭐예요?
이제 마지막으로 조금 체험단이라고 비슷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건 바로 자기 개발을 하는 강의를 듣는 겁니다. 저는 이제 듣고 싶은 강의나 제가 뭔가 개발하고 싶은 능력이 있을 때 그거에 필요한 강의를 전부 블로그 체험단을 통해서 들었어요. 예를 들어 스마트 스토어 해외 구매 대행이라든지 그리고 유튜브를 만드는 방법 이런 것들을 다 블로그 체험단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아, 그 체험단으로 그 강의 같은 것도 공짜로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오는 거예요?
정말 많습니다. 이제 또 강의를 열심히 듣는 걸 블로그에 많이 기록을 해두면 또 강의 업체에서 또 알아서 또 연락이 와요.
어떻게 보면 이게 네이버 블로그 하나 가졌을 뿐인데 돈 들어오는 파이프라인이 거의 한 네다섯 개가 그냥 생겨버리는 거네요.
저는 블로그를 통해서 계속해서 배우게 됐고 넓혀가게 된 것 같아요.
그러면 여섯 번째는 어떤 또 이제 부수입으로 수입을 창출하고 계세요?
이제 여섯 번째가 바로 스토어입니다. 저는 해외 구매 대행을 하고 있어요.
해외 구매 대행은 어느 나라 거를 구매 대행하세요?
저 중국 제품입니다.
아, 그래서 구매 대행이라고 하면 결국에는 그 해외 직구를 대신해서 이제 제품을 해주는 거잖아요.
네.
그랬을 때 일일이 노가다로 등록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뭐 어떻게 등록하시는 거예요?
처음에는 노가다보다는 이제 대량 등록 프로그램을 이용했었고요. 최근에는 조금 바꿔서 제품 상세 페이지를 번역까지 해주는 반자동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보시는 분들이 궁금해하실 수 있으니까 프로그램 명도 한번 공개를 해주시면 안 될까요?
제가 사용하는 프로그램명은 윈들리입니다.
윈들리라는 걸 써서 중국에 있는 제품들을 한국에 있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다가 올려가지고 구매가 일어날 때마다 해당 구매 대행 수수료를 얻는 거죠.
제가 올린 금액하고 이제 실제로 구매한 금액하고의 나머지 차익을 제가 갖는 겁니다.
그런다고 했을 때 하루에 구매 대행에 사용하는 시간이 얼마예요?
근데 저는 사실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퇴근하고 나서 이제 유튜브도 하고 블로그도 하고 맨 마지막으로 해서 한 하루에 1시간에서 2시간 내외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구매 대행으로는 수익이 괜찮게 늘어나요.
나쁘지는 않아요, 또 이게. 아주 많다 이렇게 할 수는 없지만 제가 시도한 그런 많은 부업들 중에서 시도한 시간 대비로는 굉장히 많은 수익이 발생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거가 제품을 몇 개 정도 등록을 했을 때 수익이 나기 시작한 거예요?
저는 처음에 이제 대량 구매 등록으로 한 50개 정도 등록을 했을 때 수익이 처음으로 나기 시작했었어요.
지금은 몇 개까지 등록하신 거예요?
지금은 한 8,000개 정도 등록을 했습니다.
그럼 하루에 몇 개씩 등록하시는 거예요?
많지는 않은데 <laughs> 대량 구매 등록으로 했을 때 한 300, 400개씩 등록을 했었고요. 이것도 많은 거는 아닙니다.
네.
이제 반자동으로 하고 있는 건 하루에 10개 내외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중국 해외 직구 구매 대행 그거 스토어에다가 상품 등록할 때 직접 노가다로 이제 했던 거랑, 그 다음에 구매 대행 자동으로 이제 등록해줬던 거 했던 거랑, 반자동으로 했던 거랑 세 가지 그 등록 방법이 있잖아요.
네. 네.
어떤 게 가장 효율적인 측면에서 제일 좋았어요?
효율적인 거는 반자동이라고 봅니다. 이제 대량 등록이 많이 써주기 때문에 물건이 많아지니까 사람들이 들어와서 구매할 수 있는 그런 확률은 좀 높아지기는 하는데, 이게 중국 페이지를 그대로 가져와서 하는 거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그냥 들어왔다가 나가기도 하고, 그래서 구매 전환율이 떨어지고, 또 이제 그냥 올렸던 물건들이 알고 보니까 제가 다른 사람의 지적재산권을 침해했던 물건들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내용 증명을 좀 받다 보니까 이제 아, 이거는 좀 위험한 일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대량 등록은 좀 계속 자제하게 지양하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수동으로 올리는 게 내가 그 물건을 보고 그 상품을 알게 된 다음에 이제 자세하게 등록하는 게 가장 좋기는 하지만 이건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니 프로그램을 써서 이제 알아서 번역을 해주고 그 위에 내가 글씨를 조금만 더 써주기만 하면 되니까 반자동이 조금 더 효율적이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쪽으로 이제 전향을 해서 반자동으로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게 그렇게 해가지고 등록을 한다고 했을 때 유입이 돼서 팔려야지 수익이 나는 거잖아요, 스토어라는 게.
네.
그러면 이제 그 막 등록만 하면 팔리는 거예요? 아니면 뭐 어떻게 해서 팔리는 거예요?
처음에는 이제 잘 몰랐으니까 여러 가지 방법을 썼었죠. 제 블로그에다가 이제 리뷰처럼 그 물건을 진짜 산 물건들이 있다면 그걸 이렇게 써서 제 스토어 유입을 늘리기도 하고, 블로그에다가 리뷰 형식으로 써서 제 스토어 링크를 달았던 거예요. 이제 광고도 좀 몇 번씩 해보고 그러다가 이제 키워드를 좀 잘 살렸을 때 경쟁률이 없는 키워드, 좀 작은 키워드들을 차라리 이제 빨리 선점을 해가지고 들어가는 게 낫겠다 해가지고 저는 이제 경쟁률이 낮은 키워드를 좀 찾아서 이제 그 키워드만 들어갑니다.
아, 그러면 이제 그 키워드 찾을 때 어떤 걸로 이제 찾을 수 있는 거예요?
키워드를 찾는 소싱 프로그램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쓰고 있는 건 셀링 하니입니다.
아, 셀링 하니를 쓰면 경쟁 강도가 낮은 키워드를 알아서 이제 알려주는 거예요?
네, 이제 엑셀 형식으로 이렇게 쭉 떠서 필터를 걸어가지고 검색을 한 결과값들 중에서 경쟁률이 낮은 걸 순위별로 이렇게 쫙 세워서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 중국 타오바오에 있는 제품들을 반자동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아까 윈들린가? 그걸로 이제 해서 번역해가지고 스마트스토어에다가 올리는데, 그거를 올릴 때 제목을 셀링 하니를 사용해가지고 경쟁 강도가 낮은 키워드를 제목에다가 이렇게 해놨을 때 사람들이 그 키워드를 검색해가지고 내 스토어에 들어와가지고 그 물건의 상세 페이지가 한글로 번역돼 있으니까 이거 보고 이제 구매해서 이제 수익이 나는 원리.
네, 맞아요. 네.
아, 이해했습니다. 예. 대충 이제 하니까 이게 되게 효율성이 되게 좋은 방식인 것 같아요. 일곱 번째는 어떤 걸로 또 수익 내고 계세요?
마지막 수익처는 유튜브입니다.
아, 유튜브도 좀 이제 지금 뭐 수익 좀 괜찮게 나시는 거예요?
네.
유튜브는 이제 그냥 영상 앞에 붙는 광고 수익?
그것도 그렇고 이제 어떤 제품을 소개해주면서 받는 광고비도 있고
아, 그럼 그거는 이제 자주 있진 않잖아요.
자주 있지는 않은데 생각보다 자주 있습니다.
오, 그러니까 이제 구독자가 많지 않더라도 어느 정도 들어오는 거예요.
한 3,000명 정도 됐을 때부터 들어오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이제 그 구독자가 한 3,000명 이상 됐을 때부터 들어왔다고 했잖아요.
네. 네.
그때부터 들어왔을 때에 영상 만들어주고 올렸을 때 얼마 정도 보통 비용을 책정을 하는 건가요?
맨 처음 받았던 수익금은 30만 원이었어요. 영상 하나 제작하고.
하나 제작하는데 소요되는 시간과 그 정도는 어느 정도 들었어요?
시간이 한 5시간 정도 걸렸던 것 같고요. 처음 시작은 원래 적어도 괜찮다는 생각으로 한번 해보자, 경험을 해보자, 이 영상을 잘 만들면 또 다른 광고가 나에게 들어올 거야 라는 마음으로 이제 일단 받았던 거고요. 이제 그걸 시작으로 해서 조금 그 광고가 잘 되고 나니까 다른 업체에서도 또 들어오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는 이제 조금 이제 내가 선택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또 생긴 거죠.
아, 그러면 이제 그 부업을 통해 가지고 월급만 받던 시절보다 지금 부수입이 좀 생겼을 때 조금 더 이제 실생활에서 나아진 걸 느꼈을 때가 언제예요?
직장에서 받는 월급으로만 생활했을 때는 팍팍하고 뭘 하나 구매할 때 이거를 사야 할까 말아야 할까라는 고민이 10번 들었다면은 부수입을 좀 받으면서 여유로워지니까 이제 나는 이 시간이 더 중요한 사람이다. 이 시간에 조금 더 돈을 많이 벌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작은 물건의 구매를 하는데 연연해야 하지 않겠다라는 약간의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그 앞으로도 계속 부업을 지속하실 건가요?
네, 지속하고 더 나은 부업이 있는지 계속해서 탐구하면서 돈 버는 방법을 생각해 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짧게나마 이거 보시는 분들한테, 이분들은 어떻게 보면 이제 부업 시작 안 했던 분도 있을 테니까 응원의 메시지나 조언 같은 거 하나 드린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제가 7가지를 얘기를 드려봤는데 이제 저한테 가장 잘 맞는 건 블로그였고 그게 가장 쉬웠어요. 근데 이걸 계속 오래 지속할 수 있었던 이제 힘은 좀 제가 그 블로그에 맞는 사람이었기 때문이라는 생각도 좀 들어요. 그래서 분명히 본인에게 맞는 부업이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하나씩 시도를 해보면서 그걸 시도를 하기만 해도 수익들이 있어서 모이고 나면은 큰 수익이 되니까 꼭 한번 실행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너무 고맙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긴 영상 봐주신 시청자님들께도 너무나 고맙습니다. 저희는 앞으로 더욱더 재밌고 유익한 얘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